안녕하세요, 웅진고입니다. 오늘은 아주 고소한 여행지로 여행을 떠납니다. 여행지에 대한 힌트는 고등어, 소주, 한우, 마지막 요거 하면 다 아실 것 같은데 찜닭, 바로 안동입니다. 철도, 여행, 그리고 지역의 대표 음식, 요렇게 세 개를 묶어서 하는 게 요새 로컬 관광의 트렌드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KTX 이음이 생기고 나서는 청량리에서 단 2시간이면 안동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따가 안동역에 도착을 하면 사전에 예약된 기사님을 만나서 오늘 하루 안동 여행을 재밌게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자, 안동은 안동이구만. 오자마자 이렇게 하회탈이. 자, 안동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동 관광 택시를 예약을 하면 며칠 전에 기사님을 배정을 해주시고 이렇게 기사님한테 연락이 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요거구나. 아, 야, 차가 좋은 차인데요?
뭐 그렇지도 않아.
그랜저인데요, 그랜저. 아, 앞에 타도 될까요? 네. 제가 오늘 둘러볼 코스는 엘리자베스 여왕 코스.
네, 하회마을 가셨다가 봉정사.
네.
그래서 뭐 하회마을에서 봉정사 그 길을 왕가길이라 그러죠.
아, 네. 네.
로드웨이.
아, 거기가 또 왕가길이라고 불려요?
왕가길.
이름은 김웅진 코웨이 할 때 웅진입니다.
예, 예. 저는 안동관광택시하는 박명수입니다. 박명수.
박명자 숫자.
예.
아, 연예인이랑 이름이 같으시네요.
<laughs> 이름이, 예.
네, 아버지는 58년 개띠십니다.
오, 그럼 저보다 나이가 2살 더 많네.
네. 아, 그래요? 진짜 그럼 전 그냥 딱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오늘 쫄쫄쫄 쫓아다녀 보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점심 저녁 같이 다 사드리겠습니다.
아유, <laughs> 고맙네.
<laughs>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 안동. 안동에 있는 택시 전체를 다 안동 관광 택시인 거예요?
정규 교육을 받고,
아, 또 교육을 또 받아야 돼요?
15대가 운영 중에 있어요.
네. 15대만. 안동시 택시 자체는 혹시 몇 대인지 아세요?
600대 정도 되죠.
근데 그 중에 15대만 관광 택시로.
예, 예,
제가 뭐 얼핏 듣기로는 기사님들이 관광 해설사? 그 자격증도 따시는 거예요?
예. 자격증은 교육으로 이제 하고, 대체하고, 교육 대체하고,
아, 대체를 하시는 거. 아, 그러면 오늘 저처럼 이렇게 큰 계획을 없이 와도 기사님들 머릿속에는 요런 코스, 요런 코스 이런 게 다 들어가게.
그지, 프로그램을 다 짜줄 수가 있죠.
맛있는 식당들도 줄줄줄 다 꿰고 계시고.
그럼, 그럼.
이야, 이거 뭐 편하게 이렇게 서울에서 기차 타고 오기만 하면은 다 차려진 밥상이네요.
예, 멋진, 예, 그렇죠. 예, 멋진 드라마를 써줄 수가 있죠.
차려진 밥상. <laughs> 아, 드라마를 써.
예.
이런 아이패드를 또 했었죠.
네.
아, 뭐 어디 TV 나오셨나봐요?
이건? 네, TV 한번 나오고, 예.
생생정보통에 사비로 설치하신 거예요?
나와요. 예, 이거는 이제 집 쪽에 프로그램도 저 안에.
와, 진짜.
하회마을을 가기 전에 부용대를 잠깐 올라갔다 내려와서 해도 될 것 같은데 시간 쪽이.
네, 네, 네. 기사님의 강력한 추천으로 부용대라고 하는 곳으로. 야, 다르네.
낙엽 떨어지는데 가을에는 단풍이 이쁘고 봄에는 벚꽃이 너무 이쁜 거지.
네, 네.
마을이 항상 와도 언제 와도 풍광이 좋다는 거.
딱 진짜 하회다, 하회.
왜 물 위에 떠 있는
여기가. 혼자 와서 이렇게 저랑 동행해 주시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때도
다른 데도 같이 동행을 하죠.
해서 진짜 이 가이드를 해 주셔야 되니까.
그런 집성촌이에요.
아, 류씨.
유씨들.
네.
세계적으로 알려진 게 그 엘리자베스 여왕이 맨발로 거기 다 들어가면서 충에다 많이 알려졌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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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마 세트장 같은 느낌이 나네요. <laughs> 예.
<laughs> 옛날 조선시대로 돌아가는 거죠.
진짜.
돌아가서 이제 이게 저쪽에 있는 게 엘리자베스 여왕의 식수고, 저걸 여기에
네. 아, 네. 아, 19년에는 앤드루 왕자. 아. 말씀해주신 그 왕가 길이 요렇게.
예, 예, 예.
저희 옛날 할머니 집도 살이 있는 창문이었거든요. 그래서 맨날 한지 발라놓으면 제가 침 묻혀서 이게 빵꾸 뚫고 그랬었는데. 저런 창문 쓰셨었죠?
그렇죠, 그렇죠. 옛날에. 예.
혹시 그러면 침 묻혀서 빵꾸 뚫고 그러죠?
그건 우리 그렇지, 맞아. 그건 나오죠.
<laughs> 왜 그걸 뚫고 싶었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그걸 뚫게 되더라고요.
궁금하지 않아요. 뭐 이제 어디 스무차에서 뚫어보면 맞아요.
<laughs> 네.
그렇죠. 어른들이 저는 지혜가 대단한 게 지금 좌측에 보면은 흑담이죠.
네. 네, 흑담.
흑담이죠. 돌 한 개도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반은 흑담을 하고 반은 돌담을 했다는 거예요.
네.
소원이 있으면 저 소원지 한 장 써서 이렇게
네. 좋아요. 우리 가족들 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구독자님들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그리고 우리 기사님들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나 드리고 가자고.
네, 꼭 좀 만나 뵈어야 되는 분이라고, 선생님이라고 하셔가지고.
선생님이 엘리자베스 형 왔을 때는 그 숫자를 같이 그 건배사를 했.
네. 네. 오, 저 오기 전에 사진 찾아봤을 때 요 사진을 본 것 같은데.
주인공이죠.
오. <laughs>
부시, 아버지 부시 왔을 때고, 이건 아들 부시.
네, 아, 예. 이야, 살아있는 교과서시네요.
제가 다
<laughs> 정확히 어떤 걸 하시는 선생님이세요, 그러면? 네.
저는 이 탈춤을 추면서 이제 조각을 하고, 또 이 마을에 산주라는 직함이 있어요.
네. 네.
모든 마을의 제사장.
네. 제사장. 그럼 이걸 다 조각하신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또 사진 작가들을 위해서 이런 또 모델도 제가 하고, 다 수상했는 작품들.
아, 이게 멋있다. 저 좋은 기운 좀 받아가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요.
<laughs> 확실히 진짜 여행의 깊이가 달라지네요. 아버지랑 같이 가니까 이렇게 또 환대를 해주시고.
이번 여행의 컨셉은 고소한입니다. 고등어, 소주, 한우. 점심은 한우를 활용을 해서 불고기를 하는 집이라고 해가지고. 안동이 한우가 왜 유명해요?
옛날에는 안동 시장이 굉장히 활성화됐어요, 옛날에.
우시장?
서로 거래하는 거래 시장이 굉장히 활성화됐다고.
아, 진짜 맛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떠셨습니까?
아, 맛있게 잘 먹었어요.
<laughs> 네.
봉정사는 여기서 한 15km.
네.
규모는 작은 사찰이 크진 않아요.
네. 네. 작은 사찰.
작은 나라에서 최고 오래된 목조 건물이 봉정사.
아, 네.
고려 시대 때 시대별로 그 건축미를 볼 수가 있죠. 시대.
갑자기 비가 오네요. 비가 일부러 와주는 것 같아요.
그래요?
이 그 운치를 느끼라고. <laughs> 아, 전 괜찮습니다. 저는 비 맞는 거 좋아해요.
그래요?
네네. 우와. 야, 너무 예쁜데? 이게 진짜 한국적인 그런 정원의 맛이다. 비가 안 왔었으면 이런 느낌이 안 났을 것 같은데.
아, 또 그럴 수도 있겠네, 그것도 맞아요.
아, 우리 아버지께서 또 완벽한 투어를 위해 일부러 또 기우제를 하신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진짜 비가 오니까 운치가 다르네. 여기부터가 남다른데? 야, 여기 이 나무가 영화 속의 한 장면 같네요.
신도들이 많으니까 팻말을 내는 거지.
네. 아, 여기서까지 나와서 절하라고.
신도들 배려할 때, 배려하라고, 저라고 배려해 준 거지. 예, 없죠.
생각해보니까 다른 데는 요 마루 없이 바로 들어가잖아요.
바로 좀 특이하죠. 돌 쌓는 그게 와서 이제 저희랑 돌 탑이 그 앞에 있었어요.
네. 여기 와서 이렇게 방명록을 남기셨다고 하죠. 그때 이 문구가 저 위에 조용한 산사 봉정사에서 한국의 봄을 맞다.
우리나라의 최고 오래된 목조 건물이에요.
요게.
다른 데는 안에 들어가면 뒷문이 없는데 여기 뒷문이 또 있다니까.
네. 아, 그래요?
뒷문이 신발 신고 다른 데가 뒷문이 또 있다고.
그러게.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제일 오래됐다고 생각이 안 드네요.
그래서
엘리자베스 여왕이 쌓았던 돌탑이라고 합니다. 우리 가족들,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기사님까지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지금 저희가 가려고 하는 곳은 안동 소주 박물관이라고 하는 곳이고, 조옥화라고 하는 안동 소주 명인이 계셨습니다. 또 안동 소주가 어떻게 이제 또 만들어지는지 그런 과정 같은 거를 볼 수 있다고 해서 기사님의 멋있는 재밌는 가이드를 받으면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가보시다.
가보입시다. <laughs> 안동 하면 이제 고소한에서 소주, 안동 소주. 근데 이곳에서 지금 계시는 분들은 실제로 이제 무형문화재시고 또 명인이십니다. 그래서 이따가 여기서 체험을 해보는 곳이고요. 이게 체험을 하면서 만든 누룩이라고 합니다.
이게 실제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누룩틀이에요.
아, 네, 네,
그리고 저기 불을 떼서 실제 증류하는 걸 해볼 수 있어요. 불을 떼면 한참 있으면 60도 이상 높이 나와요.
아, 네, 네,
그러다가 자꾸 끓이면 알코올기운이 점점 빠지면서 도수가 점점 낮아져 45도 되면 증류가 마칩니다.
네. 아, 아, 신기하다.
이렇게 섞어서. 예.
아, 약간 그 냄새가 나네.
그게 이제 조금 되면 이렇게 자꾸 되는 거예요.
네. 알갱이들이 다 분해가 돼서 완전 액체가 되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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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래다 이거를 이제 솥에 붓고 끓이면 똑똑똑똑 증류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너무 신기하다.
45도.
너무 많이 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어.
차 운전해요?
아니요, 전 안 해요.
아니, 운전 안 해.
아, 그럼
그럼 살짝 입만 대겠습니다, 입만.
쟤네 그분이 이제, 그걸 그걸 다 마셨어?
확 옵니다. 뭐가, 아, 이제,
저기요.
아니, 그러니까
어떤 술은 먹으면 진짜 아침 머리 아픈 건데 절대로 술 피면
오면서 그래 얘기했잖아요.
코리안 위스키잖아요. 안동 소주가.
그럼요.
네.
그래서 이 위스키나 꼬냑이나 이게 엄청 좋은 건데 안동 소주를 세계화 해야 된다 해가지고 공간이 확실히 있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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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사겠습니다. 네.
엘리자베스 여왕이고 인상이 조카 어머님이고
네. 아, 요거를 그러면 직접 다.
우리 집에서 다 차려가지고 저 하회마을로 가져갔죠.
네.
여왕이 이제 이 생일상을 보고 thank you, thank you, wonderful, wonderful 이렇게 하셨어요.
네. 기사님이 강력하게 추천하시는 기사님의 맛집. 뭐 진짜 안 나온 곳이 없습니다. 안 나온 곳이. 기사님의 숨은 맛집.
맞아요.
숨은 맛집인데 너무 유명해진 그런 곳.
그렇지.
근데 여기가 유명한 게 어쨌든 그 명인인 간제비 분의 친아들.
아버지, 아버지,
고등어가 유명한 건 그 영덕에서 오다가 중간에 한번 간 한번 치고
내륙인데 오다가 중간에 간을 한번 찍고 이제 여기까지 오는 과정에서 이제 간을 잡히고,
그때 이제 딱 맛있게 숙성이 돼서.
숙소에 대해서,
아, 오, 참 신기하네.
이건 처음일 거야, 아마. 말 그대로 식혜인데, 그거는 이제 고춧가루를 이제 탔어. 그래서 더 빨갛지.
어, 그래요?
빨간 고춧가루, 그렇죠.
식혜에 고춧가루를 탄다고요?
맛을 보면은 새콤한 그런 느낌이 있을 거야, 아마.
오, 신기하다.
<laughs> 이런 맛 처음 봤죠?
네. 동치미인가 싶은데 식혜예요.
네, 식혜요.
먼저 드시죠, 기사님. 네. 중간중간에 가시가 있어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안 짜고 맛있네요.
그렇지, 그렇지.
이거 참 신기하다. 이거 안동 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냥 기분이. <laughs>
고기를 잘 잡던데.
참 맛있는데?
마지막에 이런다.
아니, 이 양념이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맛있게 먹었으니까 안 사갈 수가 없습니다. 이거.
포장해드리겠습니다.
예. 오, 아이스박스에
그래, 가져가는 차 없으니까 그걸 이거는 서비스.
먹어서. 에? 야, 우리 감사합니다, 사장님.
깜빡이는 거 아니야? 그래, 그랬어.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사장님께서 이렇게 서비스를, 아이, 사랑합니다.
밥을 내가 사도 사야 되는데 밥까지 얻어먹고 이건 뭐, 예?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이고, 제 여행을 위해서 이렇게 또, 아유, 아니, 편히 봐주시고, 아유, 제가 막 그냥 뭔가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울컥하는데, 진짜 오늘 우리 아버지 만나가지고
너무 했어. 그렇게 과찬. 잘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진짜 감사합니다, 아버지.
예, 잘 가십시오. 예, 화이팅.
네, 화이팅!
예.
또 뵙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진짜 우리 아버지 너무 착하시잖아. 상당히 멀게만 느껴졌던 안동이었는데 기차 타고 오니까 2시간밖에 걸리지도 않았고, 또 와서도 이렇게 관광 택시를 이용해서 안동 곳곳을 또 여행을 하다 보니까 안동이란 곳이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감사했었던 우리 아버지와의 이런 훈훈함 속에 이번 안동 여행이 더 기억에 나지 않을까. 제 손만 보시면은 이번 안동 여행이 어땠는지 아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함께 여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즐거운 여행으로 찾아뵙겠습니다.